때로 때로 뛰어라 때로 때로 때로야. 때로 때로
뛰어라 나 대로 대로 대로야.
야.
대로 뛰어라 나 대로 대로 대로야.
나
에이.
하헤.
에, 아, 해.
아따, 대낮에 사람 듬성듬성 많이 모였구나.
여보시오 영감님.
어이?
대낮에 사람이야 듬성듬성 많이 모였건 간에 웬 노인네와 남이 노름처에 나와서 나가 떠드셔?
그래요. 내가 웬 영감이 아니여.
그럼
살긴 저 인력 산다.
아, 저 운역 산다는 것 보니 아마도 한양 근처에 사시는 모양이구려.
그래요. 어따 그 사람 알기는 온굴의 똥파리처럼 우더니도 아는 척 하는구나.
그 여보시오 영감님.
어?
그럼 팔문장안의 억만가구가 다 영감님의 집이란 말씀이요?
아, 하여보게 한양을 일러 두고 팔만장한 억만가구가 다 내 집일 리가 있는가?
그렇지.
그 내가 사는 곳을 이럴 테니 한번 들어볼라나?
한번 들어봅시다.
남대문 하나를 썩 들어섰구나.
들어섰구나.
일관은 이목골, 삼천동, 사직골, 오관은 육조앞, 칠관은 팔각자, 구리개, 십적의 강병줄이 말리제, 내경장터, 이화장터, 호르대 골목을 다 제껴놓고 아래 백동 다 제껴놓고 가운데 백동 사는 박활량 박주사날이라면 그 세상에 모르는 사람 빼놓고는 다 안다.
에이. 에이. 그래서 여보시오 영감님.
어이?
아래 벽동 윗벽동 다 제쳐놓고 가운데 벽동 사는 박한량 박주사날이라면 세상에 모르는 사람 빼놓고는 다 안단 말씀이죠.
그려? 어? 그려?
그럼 영감님 여기 무슨 사로 나오셨어?
내가 무슨 사가 아니야.
그럼
난도 부모님 슬아 아래 글자 깨나 배우고 호의호식하다가 부모님 돌아가셔 선산발제 모셔놓고 고사당에 하직하고 신사당에 흡배하고 발뒤꿈치에 문을 콱 닫고서 마당 가운데 시계를 두고 그 팔도강산 구경 나왔네.
그렇지. 그래서
그려?
아하, 마당 가운데 시기를 두고 팔도왕산 유람을 나오셨다 이 말씀이죠.
그렇지.
그 팔도왕산 유람을 다녔으면 어디 어디 다녔는지 좀 알려줄 수 있어?
아, 여보게, 그것도 알리달란 말인가?
그럼 이왕 알려면 똑똑히 알아야지요.
더럽게도 참 똑똑히 알고 싶은가 보구나. 그래요. 여보게, <clears throat> 그건 다음에 알리기로 하고 우리 한상 놀세.
예? 그렇죠. 한장 놉시다 그러면.
우리 딸애기와 그 며느리기 있지 않은가?
그래. 또 있죠.
아, 요것들이 춤을 한상 추려 나온다네.
어이.
그래요.
아, 춤을 한상 추러 나온다고?
그렇지.
그 춤 구경 한번 합시다.
네이나 누나시 니나 누나시 나이네 나지 나지 이나시 니나노나시 니나노나시 나이래 나시 나지 나지 니나노나시.
아, 왕파리 똥구멍.
쉬.
아하, 여보게.
어?
아, 그 우리 딸 그 며느리기 뒷절 상자들과 춤을 한상 잘 추던가?
아따, 춤을 한상 멋들어지게 잘 추는데.
그래요?
아니, 어떤 빨거이 벗은 놈이 나와서 회회 들리니까 죄 쫓겨 들어가고, 그놈이 나와서 또 이 만장 같은 데 나와갖고 또 오줌을 질금질금질금 싸고 들어갔어.
아, 그래요? 아하, 그 망할 자식 그 또 놓았던가 보구나. 그래요?
아, 영감님 그 누군지 알아?
누군지 아는 것에 자네가 누군지 몰라서 물어?
나는 모르겠는데.
어? 그 우리 사촌 조칼세.
에?
우리 사촌 조카.
사촌 조카?
그래요.
야, 이 말놈 영감.
왜?
사촌 형이나 동생이 있지 어떻게 사촌 조카가 어딨어?
뭐 사촌 조카는 없나?
사촌 조카는 없는 법이요.
어? 여보게.
어.
아, 그 누님의 아들이면 누구요?
그거 생질 조카지.
뭐 생질 조카요?
그렇지.
난 또 사촌 조카인 줄만 알았지 그래요?
야, 이 말놈 영감.
하, 여보게.
에이.
그건 그렇고 우리 한상 놀세.
그렇지. 또 놉시다.
자, 중국 청조란 새가 그곳은 흉년 들고 이곳은 풍년 들었다고 그 양식 대박이나 얻어 먹으러 나온다나 그래요.
그렇지. 어이. 그래, 나오라 그러시오.
정기 정기 정기꾸. 아이고 아이고 여여.
우연하 마나 눈이 택 벌게져갖고 참 어딘 놈이야.
내가 외인 놈이 아니라 나이가 많아서 그래야.
그럼 나이가 많다니.
내가 나이가 83살이거든.
아따, 많이도 먹었다. 그너 누군데 그렇게 나이를 많이 먹었어?
내가 박영감네 손주다 손주.
아하, 박영감 손주면 박영감 나이가 더 먹었겠구나.
하, 우리 할아버지 말씀이야.
그렇지.
17살.
에?
17살.
할아버지가 17살.
그래요.
너는?
아, 우리 아버지 7살, 우리 어머니 2살.
어떻게 네 집은 거꾸로 집에 나이를 먹는구나.
아이고, 오지마다 새가 많다기에 새 쫓으러 왔지 그래요.
자, 한번 쫓아봐라.
<laughs> 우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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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여
에헤, 잘 잡먹었다고.
우여.
우연아 우연아 뻘거신 분이 웬 분이여?
내가 이래봬도 외상술값 잘 떼어먹는 사람이다.
어? 아하, 외상술값을 잘 떼먹는다고?
그래요.
아니, 외상술값을 어떻게 떼어먹는데?
어떻게 떼어먹느냐고?
그렇지.
술집에 가서 술을 잔뜩 마셔서 콧잔디가 좀 이그러지고 뭉그러질 듯 마셨지 그래요?
그래, 잔뜩 마셨어. 그렇지, 코가 훌러덩 까질 정도로 마셨지.
아이 주인 댁에 술값 달라고 야단 났어.
그렇지.
내가 언제 술 먹었나?
아하, 그렇게 하니까 또 술을 안 먹었네.
아, 요렇게 하면 술값을 떼어먹지.
그렇지.
요 붉은 놈은 남해 홍세완이요.
어? 그렇지.
요 흰 놈은 수원 백세완이지.
아하, 홍백가로구나. 그러니까.
바로 내가 홍백가라는 사람이요.
아하, 여기 무슨 사로 나오셨어?
그 박영감 내 오지밭에 새가 많다기에 그 새 좀 쫓으러 나왔어.
어? 그래서 한번 쫓아보시오.
한번 쫓아봐요.
어이.
청청강수 넓고 낮은 물에 상상하고서 때루와 백누리가 잔다. 어랑어랑
잘 잡아먹는다.
우여.
아이고, 그건 또 누구냐?
내가 누구냐고?
그래요.
내가 비생.
비생?
응.
기생이면 기생이지 비생은 또 뭐야?
참 기생.
아하, 기생 너 어디 갔다 왔냐?
저기 거울 갔다 왔지.
거울?
응.
넌 어떻게 거울이 뭐야? 서울이지?
아, 참 서울.
서울은 뭐하러?
건반에 갔다 왔지.
아하, 곤반에 갔으면 소리 배웠겠구나.
네.
소리 한마디 해봐.
내가 소리할 텐게도 장단 좀 잘 치세요.
예, 잘 칠게니까.
아리아리랑 소리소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황천 하늘에 잠별도 많고 내 가슴 속에는 수심도 많다.
아이고, 아까 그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우여.
아이고, 뭐 이런 게 다 나왔어?
뭐 이런 것이 아니라 내가 이래봬도 박첨지 큰 마누라야.
어? 참 박첨지 큰 마누라 참 더럽게 생겼다.
왜? 내 얼굴에 똥 말렸나 더럽게 생겼게?
더럽게 생긴 게 이거 입은 삐뚤어지고 눈은 채찌고 위 뜨고 막 코는 삐뚤어지고 왜 그렇게 생겼어?
아이고 지랄하네. 이래봬도 너하고는 안 살아.
어. 아이고, 나도 안 산다.
이래봬도 내가 소리를 하면 그 당신 똥구멍 치네.
어. 어. 아, 미친단 말이지?
그 미치지 않고
거기서 미칠 정도로 한번 소리 한번 해봐 그러면.
한번 한다.
그렇지.
짤막하게 한번 한다.
짤막하게.
시내 경변에 꽃다리 집을 짓고 나고 단돈이 만사자리 나라나라나라야 어게야 이어라 모두가 내 사랑이로구나. 어때?
그 뚝배기보다 장맛이다.
아이고 지랄하고 있네 저거.
<laughs>
원산 간다리 물차가는 소리 고먹어 못하기
아버지만
야야야야야야.
잘 잡아먹는다. 배때지도 크다 이거.
우,
우여 우여.
우, 우, 여보게.
어.
아니 우리 식구 동네 사람 머신 조카 뭐 할 것 없이 세보로 내가 보냈는데 다 어디로 갔나?
어. 세고 뭐고 영감집 신세 조졌수.
왜?
그 태보로 나오는 족족이에 저 용강 22가 쥐 잡아먹고 영감 나오면 맞아 잡아먹는다고 저 외쪽에 넙죽 엎드려 있어.
그 자네 보았나?
봤지?
어느 쪽으로 가나?
이쪽으로.
아이고, 이쪽으로 빨리 가야겠네.
아니 이로.
저쪽으로.
아이, 오른쪽으로 건너가야 돼. 아, 입으로 건너야 되나?
그렇지. 그렇지.
이야, 대단히 기껐는데.
깊지?
아, 여보게, 가만히 있자.
어.
내가 옷 좀 벗고.
그렇지. 헤엄칠려면 옷을 벗어야지.
에, 벗었다.
어디 벗어 그게?
어디 벗긴 내 마음속으로 벗으면 됐지.
얘 말로 빨리 가보셔.
<laughs> 차고 물살에 휘어서 슬쩍 돌아 누워서 송장 헤엄했다.
어. 그렇지.
차고. 아이고, 차고. 아이고, 이거 떠내려가는데 이거 야단 났네. 차고. 차고. 이거 뭐여? 이거.
그거야 그거.
아이고, 여보게, 우리 조카 좀 불러주게나.
어. 조카 불러달라고?
그래요.
간나봐 진동아. 빨리 나와.
간다.
마 똥이고 뭐고 큰일 났다.
밥 좀 먹고. 망군지를 끊어져 내가 찾냐?
너 외삼촌 말이지? 저 용강 20년 때 납작 복판을 울려서 다 돌아가시게 생겼으니 빨리 가 구해줘.
그거 잘 됐다. 인상이 불생 살려놓고 봐야겠다.
그렇지. 에이.
어리게
죽었다.
저기 떨어졌구나.
그렇지.
하하, 야단 났다. 저는 내가 좀 내려가서 껍질 벗겨 짊어지고 올라와야겠다.
어.
<laughs> 아이고, 대단히 큰데 이거.
그렇지. 어이.
어허이, 엄청 크구나 이거. 아이고, 무거라. 하, 여보게, 요렇게 큰 놈을 잡았으니 양아기 끄집어내어 가지고 자, 인천 제물포가 부자로 잘 살았다.
어. 어. 그렇지.
예, 아이고 좋아, 갱마콩이다.
에이.
아이고, 살 뻔했네 그려.
죽을 뻔했지.
그러나저나 우리 조카 녀석 어떻게 되었나?
자, 일곱 동네 장사합시다.
장사야?
그렇지. 그 용강 21 때려 잡아갖고 저 인천 제물포에 가서 팔아갖고 참 지금은 큰 부자가 됐어.
그 부자가 되었다고?
그렇지.
내가 제가 뺏어야겠다.
야, 이 영감 살려준 은공도 모르고 가서 쥐 빼서?
왜? 그님이 나를 살렸나?
그럼
내가 명의 길에서 살았지.
그러지 말고 나중에 만나면 따뜻하게 약주 한잔 대접하셔.
아하, 그게 좋은 일인가?
그렇지.
여보게, 야단 하나 생겼네 또.
어. 무슨 야단이야 또.
야, 평안감사께서 아유, 저 건너동에 산채가 좋다고 매를 가지고 꽁사냥을 오셨다 가시는 길에 저 황주 동실령곡에서 낮잠을 기무시다가 개미를 하면서 불알 댕금질을 물려서 서산가라 옥동 상서를 잡았다네.
어. 그렇지. 예. 예.
그래요.
아하, 그래 열생녀가 올라온단 말이죠.
그렇지.
그 성형 구경 좀 합시다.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박노희, 박영감, 박국재!
아이고 할머니야. 어?
꼭 나쁜 소리를 해야죠. 그 누집생인다 이거 할매야 자꾸 그렇게 슬피 우셔?
야, 이 사람아, 늙어서 나이 많아 기가 먹어서 그런데 왜 그리 야단이야 그래요?
그럼
<clears throat> 이 우리 상해 아니야?
그 평양 감사댁생이에요.
뭐 평양 감사떡 상해요?
그렇지.
하이, 그거 큰 부잣집 상해로구나.
그렇지.
여보게, 그러네. 상해 구경 좀 해보긴 해봐야 쓰겠는데 잘 꾸몄다 잘 꾸며. 이런데 떡조가 나 있고 막 많겠는데. 아이, 여보게, 똥을 안 싸고 죽었나?
예. 5년 송장이라 그러.
에이, 난 냄새나 들어갈 테니 자네 상두거나 하나 사주게나. 에이.
산나와 진두가 이 자식아 너 맨날 부르면 똥만 넣고 있어?
똥놈들 망군질이 끊어졌다. 가만히 이끌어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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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군질이 아이고 왜 찾냐?
마 뒤로 나왔어.
그렇지, 어쩐지 앞만 봐도 앞이 캄캄하게 안 보이더라. 왜 찾아?
너 30, 40 먹고 놀지 말고 저 평양 감사딱 상해 품팔러 나가라.
그래요. 야, 부잣집 상해라구나.
그렇지.
이야, 뭐 품상 많이 준대?
많이 준대.
여보게, 성해 구경 좀 하고.
상해 구경해봐.
여보게, 아이, 왜 냄새가 이렇게 많이 나?
왜? 그 5년 송장이라서 그래.
여보게, 냄새가 나서 슬쩍 돌아서서 숨은 듯 했다.
왜? 그래. 그렇지. 막 옷 좀 입고 다녀라.
내는 자네와 내는 자네와 하여보게 그럭저럭 순력은 다 출했네 그려.
예. 다 치렀습니다.
그 평안감사께서 돌아가신 이후로 좋은 맹당터에 절을 하나 이루고 하는데 이 절은 일곱집 맹단은 제비절 대철이요, 국가의 원담은 사모적 꽃절이라고.
예. 예. 에이. 패턴. 그렇지.
이 절에다가 시조하면 아들 딸 놓고 자손만대 부귀영화한다 하여 주시오.
예, 알았습니다.
화상의 절을 지어라.
화사의
화상의 절을 지어라.
저를 지어라.
화상의 절을 지어라. 이 절에다가 시주를
저절에다가
이 절에다가 시주를 하여 우리 공명을 하시는 말은
전에다가
화상에 저물다 온다.
화상에 저물다 온다.
화상에 저물다 온다.
잘도 한다 잘도 한다.
화상에 저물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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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상에 저물다 온다.
아, 이 박노인이 이 꼭두각시놀음을 마쳤다고 인사드립니다. 아이고 허리.